한국 남자가 조금 더 뭐, 어, 남자 이런 게 있어서.
응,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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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일본 남자들은 그 부분에 대한 아마 안 되는 것 같아.
애교도 뭐, 애교 뭐.
어, 있잖아.
나?
응, 있어.
없어. 젠젠 없어.
안녕하세요, 신야です. 자, 여러분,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좋은 아침. 좋은 아침가 아니라 지금 오후 하나, 둘, 셋, 네 시예요, 네 시. 어제는 그 결국 몇 시까지? 새벽 한 시까지 같이 술을 먹고, 어, 그리고 나는 호텔 돌아가서 아까까지 조금 편집하고 있었어요. 음, 아마 그 누나가 숙취 때문에 힘들겠다, 머리가 아프다고 말하고 있었으니까 별로 아프지 않으면 좋겠다. 오늘은 이렇게 차가 있습니다. 잘 렌탈 했는데요. 앞으로는 그 누나와 같이 여러 가지 드라이브하고 밥 먹고 이렇게 응, 하려고 생각합니다. 기대하는데 약간 긴장도 하네. 그럼 일단은 누나를 마중 가려고 생각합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어, 있었어. 어하요.
바이.
왜 웃고 있었어?
어? 아, 친구, 친구, 친구 너무 웃겨가지고.
왜 혼자서 웃고 있었어? 아, 어제 고생했어.
와요. 아, 너무 피곤해.
음, 일단 광안리.
국물. 그 주차할 데 있어?
응, 찾아봤어. 당연하지.
와우. 멋있어요.
덥잖아? 지금.
응,
괜찮아? 응? 아, 근데 제 생각은 부산은 뭔가 서울보다 약간 어렵네, 길이.
응, 맞아.
운전하는 거.
운- 부산이 운전을 좀 위험하게 해.
아, 뭔가 이런 느낌?
음, 깜빡이도 약간 그냥 바로 머리 넣고 이렇게 하는.
그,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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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는 그, 뭐야? 오사카랑 똑같대.
응. 아, 아, 그래?
오사카도 이런 느낌이야. 어. 친구도, 어, 이거 선물이야, 선물. 습지, 습지니까.
우와.
그리고 이거 열어봐.
열어봐.
응.
어, 어, 빼빼로다.
선물이야, 선물.
우와.
페페로데이잖아, 오늘.
어, 나 빼빼로 데이 빼빼로 받은 적 처음인 것 같은데?
어, 그래?
어, 뭔가 그랬던 것 같아.
그래?
어, 연애할 때도.
일본에서는 포키.
포키.
포키, 포키 노 히.
아, 포키.
그러니까 포키 노 히, 포키 날.
우와.
응. 그리고 페페로. <laughs> 선물이야.
짠. 고마워.
응. 어제 고마워.
빼빼로당.
그동안 고마워.
그동안 고마웠어?
응, 예, 연락해줘서.
빼빼로, 좋아.
한국에서는 이렇게 역시 기본적으로 남자는 차가 있어? 왜냐면은 내가 방송하고 있을 때 뭔가 신야쿤 예쁜 그 한국인 여자친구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댓글 많이 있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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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아 여자친구가 있으면 필요하면 그 뭔가 역시 차도 필요해 이런 댓글도 어, 있었으니까.
응, 음. 현실적으로 여자가 뭐 해도 되는 것도 있는데, 응,
아, 어, 왜냐면 만약에 그 차가 없으면 그냥 어, 예를 들어서 부산 서면 가서 강화리 가서 술 먹고 밥 먹고 카페 가서 그 이런 느낌이잖아 아마.
응, 응, 맞아.
어 근데 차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뭔가 여러 가지 대구, 경주, 어 전에 말했잖아 경주.
근데 뭐 경, 그리고 경주. 어, 응, 경주 좋아.
어 그럼 다음에 경주 여행 하, 하자.
응, 그래?
그래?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가 뭐야? 하자 이런 느낌?
응, 쉬워.
음 진짜? 진심이야?
응.
음, 잘 부탁드립니다.
좀, 좀, 도조.
<laughs> どうぞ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하세요. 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네.
살몬 브라더스.
어, 살몬 브라더스. 살몬가 좋아 좋아했다고 말했잖아.
연, 연. 음, 맞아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말하면 렌터카 했을 때 물어봤어.
응,
그 사장님이 뭔가 어 일본 사람이에요?
응,
어 한국어 잘하, 잘하네 이렇게 뭔가 약간 착한 느낌이 있어서 어, 있어가지고 내가 그 죄송한데 혹시 나는 오늘 그 한국인 여사친랑 데이트하는데 어디가 그 살몬 맛집 있을까요?
어, 어, 응.
이렇게 말했어.
아, 그랬어?
그러니까 이렇게 봐. 오 분 정도 이렇게 다 찾아보고 여기가 저 이렇게.
응, 응. 예쁘다.
めっちゃ綺麗。
예쁘다. 그치?
ほんとかわいい。赤ちゃんかわいい。 귀여워.
응, かわいい.
와. 아, 귀여워. 가, かわいい. 윤슬이 예쁘네 라고 말을 한 거야.
아, 저기 반짝반짝 키라키라. 아, 예쁘다.
그, 아, 뭐, 뭐라고, 어? 예쁘다가, 아, 뭐라고?
윤슬.
윤슬. 윤수가?
이.
윤슬이 예쁘다.
응, 윤슬이 예쁘다.
윤슬이 예쁘다. 뭐 먹고 싶어? 진짜 먹고 싶은 거 주문하자.
아, 이렇게 따로따로 돼 있네.
음,
아, 맛있겠다.
음.
육회도 먹어?
어, 육회도 먹을 수 있어.
아, 연어, 일단 연어 육회 반반 아니면 먹어?
뭐가 좋아? 응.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파스타도 먹을까?
응. 파스타?
응, 응.
먹을까?
알리오.
알리올리오가 그거 베스트네, 그치?
그럼 그걸로 할까? 응, 응.
베스트로 할까?
음, 맛있겠다.
됐다. 오, 맛있겠다.
진짜.
응.
키노코 먹을 수 있어?
응? 응.
응. はい.
오, Thank you.
どうぞ. You're welcome. 치즈 좋아해?
그냥 까놓으려고.
칸.
올려.
깔, 까놀리오.
잘 먹겠습니다.
이것부터 먹어봐.
음.
이건 맛있는 부위.
어, 그래요?
응. 어, 이거 일본에서 그거 하면 안 되는, 하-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일본에서 절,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먹어.
고마워.
어, 나 본 적 있어.
오, 대박이네.
여기 있지.
고마워. 음, 음,
맛있지?
음, 맛있어.
맞지?
음. 나도 회 중에 사몬가 제일 좋아해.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진짜?
응.
그럼 다행이야.
응.
음. 싫어하는 걸 없어?
싫어하는 거?
응, 음식.
나 당근?
당근?
응.
당근가 뭐야?
야사이, 그거.
아, 야사이?
응.
야채?
우사기가 스키나 그거 있잖아.
아, 닌진! 캐롯.
어, 어, 맞다.
아, 닌진.
닌진이다.
왜?
그 향이 좀 싫어. 커리? 응.
아, 그렇구나.
어떤 느낌인 줄 알지?
응, 막, 아, 알아, 알아. 왜냐면 그 일본 사람 중에서도 이런 사람도 있어, 있어.
응.
우와,
나시가 배인가? 그 배도 같이 먹어.
우와,
우마, 우마.
우와, 음마.
응.
이렇게 마지 우마이.
응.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맛있어.
이거 소스도 있어. 이거는 연어랑 같이 먹으면 돼.
이거 뭐야?
이거는 약간 타르타르 같은 느낌. horseradish 소스일 거야, 아마. 타르타르랑 좀 비슷해.
음, 이거는?
이건 흑임자라고 조금 고소한 소스. 응.
음, 어, 따로따로 하는 거야?
응. 이거는, 이거 찍어 먹어도 돼.
아, 이렇게?
어, 이건 연어.
응. 어, 연어.
응. 연어랑 이거랑 같이, 같이.
이렇게? 아, 같이, 이렇게, 이렇게.
응. 해서.
어, 있다.
아파? 왜? 씹었어?
음. 우와, 이거 맛있어.
맞지?
음.
맛있어.
이거, 이거 맞다? 아테르. 근데 너무 맛있는데?
응, 진짜. 여기 맛있다.
음. 온 적이 없었어?
응?
여기.
응.
아, 그래? 다행이다. 그럼.
온적 없지, 여기.
예뻐. 음. 메차키. 오, 완전 예쁘네.
맞지?
어. 오,
어?
너무 예쁘지?
어.
음.
향이야?
음. 이번 이틀 동안, 어, 그 어제부터 오늘까지 놀았잖아.
응.
놀았잖아. 뭔가, 어, 일본 남자랑 놀아는 건 처음이지.
응.
어.
처음이지.
솔직히 말하면 어떻게 생각해?
응.
뭔가 아마 제 생각은 무서워서 저, 저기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응? 내 털 뽑아가지고 신이한테 심고 있어.
아, 아, 그래요?
네.
이거는 지피에스야?
응, 음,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지피에스야? 뭔가 다른 점 있었어?
한국 남자랑 일본 남자?
봐도, 어, 한, 일본 남자.
일본 남자가 더 친절한 것 같아.
응. 어, 그래?
어. 근데 솔직히 한국 남자들도 친절한 사람이 많은데 한, 한국 남자는 조금 더 말수가 적어.
어, 많아, 많아, 많아. 응.
그러니까 말이 별로 없거든. 신야는 좀, 어, 괜찮아?
아,
괜찮아? 이렇게 하는 타입이잖아.
응, 어, 어, 어.
응. 그래서 엄청 섬세하다? 음, 그런 것 같아.
음,
한국 남자가 조금 더 뭐, 어, 남자. 이런 게 있어서, 응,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응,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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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솔직히 나는 그게 멋있다고 생각해.
응.
완전 남자 느낌?
음, 아, 신야가 나리타이 약간 그거 아니야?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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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 물론 착한 느낌으로, 친절한 느낌으로, 그, 아, 괜찮아?
응,
이런 느낌도 있는데, 아마 지금 생각, 생각하면, 아마 자신감이 약간 없는 것 같아.
응, 응.
그, 어, 그, 왜냐면 이렇게 진짜 제대로 음, 한국인 여자랑 그 노는 거 처음이니까 자신감 없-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이걸로 괜찮아?
신야가? 응,
한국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야? 이런 느낌?
응,
역시 한국 스타일로. 왜냐면 여기는 한국이니까 한국 여자니까 한국 스타일도 해야 하는 게 좋은 것 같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래가지고 약간 자신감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아, 괜, 진짜 괜찮아?
응,
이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 제 생각은 역시 같이 있는 사람이 즐거웠으면 좋겠다.
응.
그러면 나도 즐거워, 재밌어 이런 느낌이니까.
응. 재밌었어.
그래?
응. 그럼 난 그거 궁금해. 신야가 생각했을 때 일본 여자랑 한국 여자의 차이.
응, 응. 아, 많이 있는데.
응.
진짜 솔직히 말하면 많이 있어. 아, 그럼 세 개 말할까? 특이, 특이 세 개. 일단 역시 세다. 마음이.
츠요이.
음, 솔직하게 말하는 사람도 많고, 어, 솔직히 이런 이미지 아닌가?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이런 생각이 있었어, 원래. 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이미지잖아.
응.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그동안 그 만난, 만났던 그 한국 여자들은 다 세다.
아,
<laughs> 근데 나는 그게 좋은, 마, 많은 사람이니까 괜찮은 것 같다. 그래, 그래가지고 아마 일본 남자들은 그 부분에 대한 아마 안 되는 것 같아.
그치. 일본 남자들은 일본 여자를 좋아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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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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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애교도 많고, 애교 많고.
어, 있잖아.
나?
응, 있어.
없어. 젠젠 없어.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아, 근데 역시 외모가 중요하잖아, 한국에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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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여자들은 많은 것 같아, 완전.
어, 그치, 그치.
어, 어, 일본도 물론 아이돌, 연예인, 뭔가 이상형?
외모 중요하지. 응,
멋진 예쁜 남자, 여자가 좋아해. 이런 사람도 많은데, 근데 특히 여, 요즘 역시 이렇게 에스엔에스가 있으니까 어,
응, 음. 외모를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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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그렇구나.
근데 나는 그거도 좋은 의미야.
그치, 자기 관리를 또 그만큼 열심히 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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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운동?
음. 어, 운동하는 사람도 많고.
어, 자는 응. 일본에서 산책하는 사람 별로 없어. 솔직히 젊은 사람 그 부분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
어, 음, 지모. 뭐, 음,
맞아, 맞아, 맞아. 필라테스도 갈까? 마지막은 뭐가 있지?
음,
아, 와, 있어, 있어. 어, 어제 사실 약간 사흐 아닌 게 그냥 내가 怒られた혼났다 어, 부분이 있었는데 그 계산?
음. 아, 혼났다. 응.
음, 일본에서는 역시 물론 사람마다 달라.
아, 아,
내가 사, 사고 싶어 이런 여자도 물론 있어. 물론 있는데 기본적으로 역시 남자가 해야 돼 이런 느낌도 있어.
음. 음. 한국 여자에 대한 이미지 중에 좀 그게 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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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계산을 잘 안 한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제 생각은 그동안 만났던 일본 여자도 한국 여자도 역시 제 생각은 한국 여자가 더 내가 샀어.
응,
이미 샀어.
응, 응,
다음 가게 가자. 아니면 항상 신야가 사잖아. 그러니까 오늘 절대 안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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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사줄게. 어, 이런 느낌? 카드로 이렇게 계산할 때 이런 느낌은 나는 일본에서는 한 번도 없어. 물론 이런 여자도 있는 것 같아.
음. 그치, 그 근데 신야가 만났던 사람은, 어.
물론, 응, 응, 응. 근데 한국이 더 많은 것 같아. 그런 여자들.
근데 그런 것 같아. 내 주변도.
어. 그래가지고 나는 솔직히 내가 사고 싶은 편이야. 편이야. 여자는 힘들잖아. 여러 가지 음, 여자 여사친 이런 것도 있고 화장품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피, 필요하는 사람 음, 많은 음, 뭔가 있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해주는 사람도 많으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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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고마워. 자, 지금 누나가 돌아왔어요. 어, 돌아왔어요. 돌아갔어요. 음, 오늘도 재미있었어요, 진짜로. 充実した一日でしたね. 뭔가 진짜 신기했어요. 여러 가지 한국인 여자랑 그 데이트하는 건 진짜 신선하다. 신선하다. 신선하, 신선했어요. 부산 여행 진짜 재밌게 보냈습니다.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앞으로도 열심히 할게요. 부산 여행, 연애 잘 모르지만. 자, 오늘은 슬슬 이만 가볼게요.
약 칠백 미터 앞 연수교차로에서 중앙로 방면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
혹시 이 영상이 재미있으시면 좋아요하고 구독 그리고 조용히 해주세요. 좋아요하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